예상한 대로 상승 흐름이 나와줬고 약간의 저항을 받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서 20,688불로 익절을 해줬어요. 약 100만원의 수익으로 요번 거래를 마쳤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가 오랜 기간 꾸준하게 수익을 맹글 수 있었던 지만의 필살 매매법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해요. 지가 이것을 직접 활용하는 매매 과정을 함께 살펴보면서 어떠한 메커니즘으로 판단을 내리고 수익을 낼 수 있었는지에 대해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 설명을 잘 따라오시면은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쉽게 활용할 수 있고 꾸준히 수익을 만들어내고 싶은 트레이더라면 반드시 알고 가야 하는 중요한 내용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요때는 1월 21일 오전 나스닥 5분봉 차트고요. 지켜보던 중 요래 강한 장대음봉이 출현하면서 강한 낙폭이 나오고 난 뒤에 소폭 반등을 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반드시 진입을 해야 하는 아주 좋은 자리라고 판단이 들어서 1계약 롱 진입을 했어요. 지가 여기서 진입을 한 이유에 대해 설명을 드려야겠죠? 요 자리가 아주 좋은 이유에는 세 가지 근거가 있어요. 첫 번째는 페이크 아웃 패턴이에요. 페이크 아웃이란 어떠한 차트 흐름을 완전히 깨트리는 강한 상승 또는 하락이 나온 뒤에 요걸 다시 회복하는 경우를 말해요. 요래 일정한 패턴을 유지하던 차트에서 갑작스럽게 패턴을 깨트리는 강한 하락이 등장을 했는데요. 요러한 상승 쐐기형 패턴의 경우에는 수렴을 하다가 요래 상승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 패턴이라고 알고 계실 텐데, 문제는 요러한 상승이 나오기 전에 투자자들을 흔드는 요러한 가짜 움직임이 자주 등장을 한다는 거예요. 요러한 움직임을 페이크 아웃이라 불러요. 요 경우에 기존의 흐름을 갑작스럽게 깨트리는 강한 하락이 등장을 했는데요. 요러한 움직임이 등장한 경우에는 페이크 아웃인지에 대해서 항상 염두를 해주셔야 돼요. 많은 경우에 관성에 따라서 기존의 차트 흐름 안으로 다시 들어오는 경우가 많고요. 또한 강한 상승이 나오기 전에 나오는 전조 현상인 경우가 많아요. 여기서도 이내 말아올리면서 기존 지지선 안으로 들어왔음을 확인했으니 페이크 아웃일 가능성이 충분히 높아 보이네요. 자, 근데 왜 이러한 움직임이 등장을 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두 번째 근거를 설명한 뒤에 함께 설명을 드려볼게요. 두 번째 근거는 3마켓 패턴이에요. 3마켓 패턴은 상승 과정에서 아주 자주 등장하는 패턴이니까 꼭 기억을 해두셔야 해요. 3마켓 패턴은 일반적으로 횡보를 하며 힘을 축적한 뒤에 상승 움직임이 나오면서 마치 바로 크게 상승을 할 듯 보이는 뒤 이내 강한 하락이 발생을 하게 돼요. 요 과정에서 많은 롱 투자자들의 손절이 나올 수밖에 없게 되죠. 그 다음에 크게 돌파하는 강한 상승이 등장을 하는 패턴이에요.
요것을 보니 좀 익숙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투자를 좀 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패턴 속에서 잘못 진입을 했다가 한 번쯤 손실을 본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만큼 아주 악명이 높은 흐름인 셈이죠. 여기서도 횡보가 이어지던 중 상승 흐름이 등장을 했다가 이내 강한 하락이 나왔는데요. 아까 보았던 3마켓 패턴과 상당히 유사하죠. 요 고점에서 진입을 한 개미들은 대부분은 아마 손절을 쳤거나 강제 청산을 당했을 거예요. 요것이 바로 이러한 패턴이 등장하는 본질적인 이유라고 볼 수 있어요. 요 투자 시장은 제로섬 게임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데요. 따라서 큰 자본력을 가진 세력들은 본인들이 더 큰 수익을 맹글어내기 위해 개미들의 손절을 유도하고 더 낮은 가격에 매집을 하고자 해요. 이러한 강한 장대 음봉 캔들의 등장은 세력들의 의도적인 개입이 있었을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하고요. 강한 상승 추세를 만들기 전에 저가에 매입을 하기 위한 하나의 작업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지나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은 개미들의 가장 현명한 방법은 이러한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그들에게 업혀서 따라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세 번째 근거는 지지저항이에요. 요것은 아주 간단한데요. 지금 요 빨간 줄이 그어진 가격대는 5분봉보다 더 높은 시간대를 살펴보면 15분봉, 30분봉, 1시간봉에서 모두 유의미한 지지저항의 역할을 하고 있는 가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강한 하락 이후 요 지지저항 안으로 인해 다시 회귀하였고, 또한 여기 긴 꼬리를 만들며 이러한 지지를 지켜주고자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음을 보여줬기 때문에 롱을 잡기에 최적의 진입 타점이라는 판단을 내렸어요. 지는 단기적으로 다음 지지저항 라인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보고 목표를 설정해 주도록 할게요. 결과를 지켜보면서 한 가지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몇몇 구독자분들이 지는 왜 현물 주식이 아니고 선물을 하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 지도 처음에는 현물 주식으로 시장에 입문을 했었는데요. 문제가 주식은 종목이 워낙 많다 보니까 요걸 하나하나 공부를 한다는 게 공부량이 너무 방대하다고 느꼈어요. 삼성전자는 요래서 어떻고 에코프로는 저래서 어떻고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공부를 한다는 게 도무지 끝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설사 공부를 했다 한들 개별 기업들은 그 기업의 CEO가 사고를 쳤다느니 기업 보고서가 조작되었다느니 등 예측할 수 없는 변수들로 무너지는 경우가 많았어요. 요래 여러 차례 실패를 경험하다 보니 공부를 하는 게 의미가 있나라는 회의감도 들었고요. 근데 요 선물의 경우에는 종합 지수이기 때문에 개별 기업의 자잘한 이슈에 무너질 일이 없었어요. 또 가장 중요하게 선물은 요 차트 하나만 보고 요 차트만 제대로 공부를 하면 끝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차라리 요것을 제대로 공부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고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수년째 차트만 파면서 요래 선물을 고집하게 되었네요. 지가 선물을 하는 이유에 대해 간단하게 답변을 해봤는데 각자 본인에게 맞는 방식들을 충분히 고려한 뒤에 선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물도 경험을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가 최대한 도와드리려 하고 있으니까 상담 채팅방으로 편하게 말씀 주셔요. 예상한 대로 상승 흐름이 나와줬고 약간의 저항을 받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서 20,688불로 이익 처리해줬어요. 약 100만원의 수익으로 이번 거래를 마쳤네요. 이러한 자리는 이후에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여러 차례 진입을 시도해보기 좋으니까 꼭 기억해 두셨다가 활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복습도 해볼 겸 예시를 하나만 더 살펴볼게요. 상승 흐름을 보이던 중 의도적이라고 보일 만큼 강한 하락이 등장을 했네요. 요 아래로 개미들을 털어먹고 강한 상승이 나오는 전형적인 3마켓 패턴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아까와 동일하게 주요 지지저항 라인을 설정해서 요것을 기점으로 진입 타점을 잡으시면 아주 좋은 확률로 수익을 낼 수 있겠네요. 어때요? 이해되시죠? 오늘은 페이크 아웃과 3마켓 패턴에 대해 설명드렸는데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여러 차례 반복해 보시면서 꼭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가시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지는 오늘도 고생했으니까 삼겹살이나 묵으러 가이쇼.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거요.